그 뭐고 몸사진 보냈다 안 봐도. <laughs> 언수 레알 디엠으로 비키니 사진 보냈다고? 뭐 니 비키니 사진 나는 관심 없다. 아유 씨. 그래 왔다 씹타라. 아니 아니야, 운 거 아니야. 운 거 아니고, 아니 눈이 아, 눈이 왜 이렇게 간지럽지? 크리스마스에 잭스 해야 한다고? 니는 뭐 잭스 이십사 시간 하나? 너희들은 크리스마스를 너무 좀 크게 생각하는 것 같아. 그냥 주말이야. 어차피 안 생겨 얘들아. 안 생겨. 아니 여러분, 아 진짜 꿀팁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크리스마스 저 잭스 꿀, 아 크리스마스 원 크리스마스 하루 애인 생기는 꿀팁. 자, 집 밖에 나가시면 됩니다. 진짜 이게 다예요. 그리고 시내 좀 돌아다니시고, 크리스마스 이브 날 그렇게 했는데도 나 혼자다. 그럼 좌절하지 마십시오. 다음날이 크리스마스니까. 어. 근데 크리스마스 때도 만약에 안 생겼다. 그러면 죽어. 킹 뺨 때리는 거 마음 아프다고? 뺨 때리는 거 마음 아파? 어때? 뭐 뒤질 것 같아? 어? 오빠는 이렇게 나쁜 사람이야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네 마음을 아프게 할 수밖에 없어.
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언수 입마는 거울 안 보냐고? 어, 임마 이거 안 되겠네 이거. 어, 얘들아 내가 화장할게. 어, 화장 다 한 거임? 어, 왜? 맞짱 뜨던가. 물개 몇 개인가요? 물개 이백 개요. 그 뭐고 몸사진 보냈다 안 봐도. <laughs> 아 씨발 안 보냈네. 어! 언수 레알 디엠으로 비키니 사진 보냈다고? 뭐 니 비키니 사진 나는 관심 없다. 아유 씨. 살쪄서 브라 다시 사러 가야겠다. 같이 갈래? 브라를 같이 사러 가자고? 언제? 봐줘야지 임마.
내가 봐줘야 되나? 하긴 우리는 우리는 저 친구 사이 아이가. 남사친 여사친 아이가.
샤워해봐. 그럼 둘이 샤워해봐.
어, 내가 봐줄게. 네가 봐줄 사람이 없으면 내가 뭐 어떻게 도와줘야 되나? 네? 제가 뭘 잘못했죠, 경찰 아저씨? 성희롱이요? 저는 그런 말 한 적 없는데요?
공익광고협의회.
고치 작은데도 좋아해주는 여자가 진짜 사람이라고? 야, 인마 사랑에 고치가 필요하나? 사랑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이걸로 하는 거잖아. 플라토닉 사랑을 왜 못하는데? 야, 플라토닉 사랑을 할 수 있다. 근데 난, 난 못함. 에잇! 오늘 먹을 것은 어, 짜요 짜요. 또 우리 소녀 팬이 보내준 짜요 짜요. 아, 나 재밌는 거 해야겠다. 또 개짓거리 한번 해야겠네. 딜리셔스. 뭐야, 씨발 누가 다 먹었어? 누구야? One more. <laughs> 아, 이거 뭔데? 누가 먹고 쓰레기 엿다 버려놨는데? 얘들아, 근데 추천 좀 눌러주면 안 되나? 너희 야, 이거 돈 드는 거 아닌데. 안 눌렀다 왜? 어, 존나, 야, 니 존나 박력 있다. 남들이 얘라고 할 때 아니요 하는 스타일이네. 어, 니 멋있다. 그럼 남들 다 책임 안 줬으니까 니 책임 줘야겠다. 나도 나도 약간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. 예? 형, 나도 추천 안 누를래. 니한테 책임 주면은 이제 재미없거든. 그럼 니한테 추방을 줘야 웃기겠지, 진이야. 어?